글로벌 스타트업 컨퍼런스 beLAUNCH 2013의 스타트업 부스를 인터뷰하게 된 김승건이라고 합니다. 스핀노트라는 곳인데요. 스핀노트는 다른 social 어플과 다르게 색다른 user interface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핀노트에 대해서 설명.
네, 스핀노트는 기존 뉴스 큐레이션 서비스와 유사한 면이 약간 있긴 한데요. 저희는 이제 news feed 형태로 이제 기존 news feed랑 동일하게 외부에 있는 토픽들을 받아서 소비를 할 수도 있고요. 거기서 이제 사용자들이 원하는 것들을 scrape해서 따로 보관을 해서 볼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채널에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한 다음에 뉴스를 받아보고요. 거기서 이제 원하는 걸 scrape하고 그 scrape한 데이터들을 친구들과 서로 공유하고 댓글을 남기면서 이제 그 토픽에 대한 buzz가 높아지면 그 토픽이 다른 사용자한테까지 전파되는 social curatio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핀노트 서비스는요, 기존의 컨텐츠 큐레이션 서비스들과 그다음에 내가 모바일을 통해서 즐겨 찾는 그 웹페이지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노트에 담아가지고 편하게 돌려서 보고 친구들과 같이 그 컨텐츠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인기 있는 이슈 컨텐츠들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이런 약간 다른 앱들보다 차별화된 점이 있다면 어떤 걸
저희는 그 UI 부분에 차별화를 많이 시켰어요. 왜냐면 모바일을 통해 가지고 콘텐츠를 많이 보게 되는데 그 많은 정보가 스트리밍 되는 것 중에서 내게 중요한 정보만 캡처해가지고 따로 저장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굉장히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게으른 유저들이 되게 많잖아요. 바쁜 유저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 그 유저들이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그러니까 UI 부분을 가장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출시된 OS는 iOS.
예, 지금은 iOS 버전이 출시가 되고요. 그리고 다음 달에 안드로이드 버전을 오픈하면서 이제 지금은 베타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다음 달에 grand launching을 하게 됩니다.
beLAUNCH 2013에 참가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가 2012에도 참가를 했었고요. 그때 이제 작년 3월에 처음 회사를 만들면서 아무것도 없었는데 2012에 참가하면서 많은 인맥을 넓혔어요. 그걸 계기로 해서 저희가 투자도 받고 했었고, 이번에는 이제 그걸 기반으로 제품 launch 시기랑 비슷하게 맞아 떨어져가지고 더 많은 지인들 만나고 홍보도 할 겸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스핀노트 서비스는요, 첫 화면을 보시면 이제 뉴스 feed가 나오게 됩니다. 이건 일반적인 다른 서비스와 비슷한데 외부에서 feeding해주는 뉴스들을 쭉 목록형으로 보다가 원하는 기사가 있으면 바로 볼 수가 있고요. 보다가 이제 마음에 드는 기사를 바로 아주 쉽게 scrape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리뷰를 쓰고 보내기를 누르면 나의 scrap note에 저장이 되고요. 이렇게 저장된 노트들이 쌓이면은 이게 하나의 이제 큐레이션 모음집이 되고 이 정보들을 이제 친구들과 함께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친구들 중에 뭐 자동차를 좋아하는 친구의 노트에 가면 그 관련된 노트들이 오고 또 다른 친구들과 서로 이 데이터를 공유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친구들한테서 옆에 초록색 크로스가 눌려져 있으면은 이런 정보들이 전부 다 저의 뉴스 feed로 들어와서 손쉽게 그 뉴스를 소비할 수 있고 저희 친구들이 각 친구 개개인이 각각의 큐레이터가 되는 거죠. 왼쪽 채널을 열면은 각 카테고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카테고리를 열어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간편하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뉴스 feed에 넣을 수도 있게 돼서 뉴스 feed를 보면서 scrape하고 scrape된 정보를 친구와 공유하고 다시 그 공유된 정보에서 댓글놀이라든가 좋아요 버튼들을 눌러서 좋아요를 눌러서 이 기사가 가치가 있다라는 거를 buzz를 만들어주면 이 기사들이 이제 친구가 아닌 외부에 있는 사용자한테도 퍼지게 되면서 좀 더 완벽한 큐레이션이 될 수 있는.
다른 진짜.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부분이 이런 카테고리만 제공하면은 빠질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만든 부분이 사파리에서 뭔가를 검색을 하다가 마음에 드는 정보가 나왔을 때 단순히 그냥 URL을 복사를 하면요. 복사를 하고 저희 앱을 실행을 하면 이런 식으로 URL을 detecting하고 scrape을 할지 노트에 추가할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scrap note에 추가가 됩니다. 이건 또 역시 친구들과 공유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노트가 많이 있는데 이 노트들 사이를 scrape만 하기도 힘드니까 바로바로 jumping도 되고 이 노트들의 구성을 바꾸기 위해서 이런 순서 바꾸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 물어봤을 때 토픽으로 추가할지 노트로 추가할지를 물어봤는데 노트로 추가하면 이런 형태의 노트에 웹사이트가 들어가고요. 여기서 long click을 통해서 바로 scrape도 가능한 편리한 scrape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